예, 시작하겠습니다. 노동법 구 급, 그 노동법 개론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시험 같은 경우는 뭐 예년에 비해서 구 급 문제가 사실 좀 쉬운 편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변별력에서 좀 문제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기존의 기출문제 중심으로 잘 정리하신 분들은 무난하게 전부 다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나왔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일 번 문제입니다. 근로기준법상 근로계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돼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일 항 보시게 되면, 아니, 일 번 지문 보시게 되면 국가나 지자체도 근로계약 당사자가 될 수 있죠. 왜 그런가요? 뭐 기본적으로 계약 체결되면 그 계약의 그 준수 의무를 통해서 근기법을 준수함으로써 이제 그, 그 이제 사용자로서 지위를 가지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실제 우리가 근로기준법의 적용 범위를 본다 하더라도 이제 십일 조, 십이 조의 문제인 건데, 근기법 십일 조에서는 일반적인 사업장 같은 경우는 오 인 이상 사업장의 전면 적용이고 사 인 이하 사업장의 일부 적용되어 있습니다만은, 이제 십이 조에서는 국가 지자체가 직접 운영한 사업에 대해서는 사람 수에 관계없이 모두 적용하도록 이렇게 되겠죠. 기본적으로 적용이 됨을 이제 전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그 친권자나 후견인은, 자, 친권자나 후견인은 미성년자의 근로계약을 대리할 수 없다. 강제근로를 예방하기 위함이겠죠. 맞는 거고요. 세 번째, 사용자는 근로계약의 불이행에 대한 위약금을 예정한 계약을 체결하지 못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강제근로 예방 차원이죠. 근기법 이십 조에 있는 겁니다. 사 번 지문 보시게 되면 사용자는 근로자 명부와 대통령이 정하는 근로계약에 관한 중요한 서류를 일 년간 보존해야 되겠더라. 일단 우리가 그 서류 보존 기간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삼 년이죠. 그래서 그것만 기억하셔도 풀 수 있는 그런 문제 되겠습니다. 사 번이 틀렸네요. 정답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 가보시면 근로기준법상 해고 예고의 규정에 적용 예외로 명시된 것이 아닌 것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십육 호, 이십육 조 각 호에 이제 그 예외가 나와 있는데, 지금 이 번 지문, 삼 번 지문, 사 번 지문이 기본적으로 이십육 조에 있는 내용들입니다. 일 번 지문이 오답인데요. 정답으로서 월급 근로자로서 육 개월 되지 못한 경우가 이제 근기법이 개정되기 이전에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없어졌죠. 지금은 그 이십육 조의 각 호를 통해서 이 번 지문, 삼 번 지문, 사 번 지문 요것만 이제 예외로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기존에 많이 출제가 되었던 것들은 사 번 지문 같은 경우에 고의로 사업에 막대한 지장인데 이거를 예를 들어 뭐 중대한 과실로 이렇게 바꾸는 것들이 많았었는데요. 요번, 요번 이제 시험 같은 경우는 국법하고 지금 현행법을 섞음으로써 이렇게 오답을 또 추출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습니다. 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건 뭐 거의 맞추라고 준 문제죠. 따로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정답 이 번 되겠고요. 사 번 문제 가보시면 근로기준법상 임금 지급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지문 보시면 임금은 통화로 직접 근로자에게 전액을 지급해야 되는데 소위 말하는 사 대 원칙 중에 세 가지죠. 다만 법령 또는 단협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임금의 일부를 공제하거나 통화 이외의 것으로 지급할 수 있다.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보시면 우리가 근기법 사십삼 조에서는 이른바 임금 지급의 사 대 원칙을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사 대 원칙으로서 직전, 통, 월 일 회 이상 해가지고 직전 통일 이렇게 정리를 했었죠. 그래서 임금 지급의 사 대 원칙 네 가지 중에서 가운데 있는 전통, 얘는 법령이나 단협으로 예외를 인정할 수 있겠더라 라고 사십삼 조에 나와 있죠. 근데 실제로는 다른 것들도 예외가 있긴 있어요. 실제로는. 왜 그러냐면 월 일 회 이상 지급, 뭐 소위 말하는 정기지급 원칙 같은 경우도 어쨌든 법 자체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한 바에 따라서 이런 식의 예를 들면 이제 예외 규정을 두고 있더란 말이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얘도 예외가 있긴 있어요. 그 다음에 직접 지급 원칙 같은 경우도 실제로는 예외가 있죠. 어떤 경우일까요? 임금 채권의 압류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근로자에게 직접 줘야 되지만 법원의 이제 판결 결정을 통해서 압류 결정이 떨어지고 나면 그 이후에 강제집행을 통해서 바로 가져가는 게 가능하죠. 압류권자가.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는 얘도 예외가 인정이 되는데 어쨌든 사십삼 조에서 명시적으로 예외를 규정하고 있는 건 전통 요 두 가지죠. 그게 지금 보시는 일 번 지문 그대로지 않습니까? 맞는 거네. 자, 이 번 지문 보시게 되면 이게 소위 말하는 비상시 지급 규정인데 이게 포인트가 뭔가요? 이미 제공한 근로, 그게 포인트죠. 맞네. 그렇죠. 문제 없습니다. 자, 세 번째. 임금은 매월 일 회 이상 일정한 날짜를 정해 지급해야 되겠더라. 월 일 회 이상 요거죠. 다만 임시로 지급하는 임금, 수당 그 밖에 이에 준한 것 또는 대통령으로 지급하는 임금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더라. 그래서 실제로는 월 일 회 이상 지급되지 않고 일월을 초과하는 간격마다 지급되는 임금들이 있지 않습니까? 가장 대표적인 예가 상여금 이런 것들이죠. 뭐 삼 개월에 한 번씩, 육 개월에 한 번씩 그런 게 실제로는 가능합니다. 정답은 사 번이죠. 틀린 거. 미성년자는 독자적으로 임금을 청구할 수 있잖아요. 그 심지어 우리 판례는 어떻게 봅니까? 심지어 아예 미성년자의 독자적인 임금 청구 소송의 원고 적격까지 인정해주죠. 자, 사 번 정답 되겠습니다. 오 번 문제 가보시죠. 근로기준법상 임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되어 있습니다. 자, 일 번. 사용자는 근로자를 해고하려면 가로 안에 보시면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를 포함한다 되어 있습니다. 이게 혹시라도 제외한다 그러면 틀린 건데 포함한다 맞죠? 하려면 적어도 삼십 일 전에 예고를 해야 되고 이것도 맞죠? 삼십 일 전에 예고를 하지 않았을 때는 삼십 일 이상의 에헤 이게 틀렸네. 평균임금이 아니라 통상임금이죠. 소위 말하는 평균임금을 산정하는 것들 퇴, 휴, 연재, 감 두 문자로 되어 있는데 그 안에 안 들어가 있잖아요. 정답 틀린 거 일 번이네요. 자, 이 번 법에 있는 거 문제였고요. 삼 번 같은 경우에 이것도 포인트가 근로시간에 따른 일정의 임금 보장인데 맞네. 문제였고요. 자, 사 번 같은 경우에 휴업수당이죠. 평균임금의 백분의 칠십 이것도 문제였고 통임이, 어, 금액이 통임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통임을 휴업수당으로 지급하여야 한다 아니고 할 수 있다. 이것도 문제 없네. 오케이. 그래서 다 맞는 거고 틀린 것 일 번 정답 되겠습니다. 자, 육 번 문제 가시면 근로기준법 오십구 조에 따르면 이제 통계법 이십이 조 일 항에 따라 통계청장이 이제 고시하는 산업에 관한 표준의 중분류 또는 소분류 중 보건업에 대해서 사용자가 주 열두 시간을 초과하여 연장근로를 하게 하거나 휴게시간을 변경할 수 있다. 이때 절차상 필요한 것은 뭔가요?
근기법 오십구 조죠. 간단해요. 근로자 대표의 서면합의 끝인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 일 번이 근로자 대표의 서면합의 돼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 번에 취업규칙의 근거 규정 이런 거 뭐 있나요? 예를 들어서 이 주 단위의 탄력적 근로시간제 이런 게 여기 들어가는 거고, 삼 번 지문 같은 경우에 장관의 인가이 뭡니까? 인가 연장 근로, 임금 연장 근로 그런 것들이 이제 같은 말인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장관의 인가와 근로자의 동의 이런 것들이고요. 오십구 조에 근로시간 계산의 특례라든가 이제 휴게시간의 특례 이런 것들은 근로자 대표의 서면합의 플러스, 그죠? 이 업종에 해당, 해당될 것, 이게 이제 요건이 되겠습니다. 일 번 되겠네요. 자, 칠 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근로기준법상 근로자 해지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돼 있어요. 판례 입장이죠. 판례 뭐라 합니까? 계약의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실질을 보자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소위 말하는 형식적 징표로 빠지는 거 세 가지가 있었어요. 급세사, 기본급, 고정급이 정해져 있는지. 세는 뭡니까? 이제 세금 문제, 세금 문제. 그렇죠? 그다음에 사는 사회보장제도. 쉽게 말하면 이제 사대보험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깔아놓고 보시게 되면 일 번 같은 경우에 계약의 형식이 고용계약인지 도급계약인지 따라서 판단한다. 아니죠. 형식이 고용인지 도급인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실질이 종속관계하에서 임금을 목적으로 근로를 제공했는가 그걸로 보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 번에 있네. 그래서 이 번 맞는 거 정답 되겠습니다. 삼 번 질문 같은 경우에 기본급이나 고정급이 정해져 있는 거 어떻게 되나요? 소위 말하는 급세사 형식적 징표잖아요. 이제 문제 없고. 네 번째, 직업의 종류 자체로 판단되는 게 아니고 실질을 봐야 되겠지. 간단한 문제입니다. 정답 이 번 되겠습니다. 팔 번 문제 가지게 되면 근로기준법상 여성의 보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돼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법에 다 있는 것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일 번 지문 같은 경우에 구십 일, 백이십 일 숫자가 중요했었고 이 번 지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일 일 이 회 각각 삼십 분 이상인데 타 시험 기출을 보게 되면 각각 한 시간 이상 뭐 이런 식으로 숫자가 중요했던 겁니다. 문제 없고. 그 다음에 사 번 지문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법에 있는 거죠. 또 문제 없고. 삼 번 정답인데 사용자는 임신 중에 여성 근로자의 요구가 있는 경우에는 시간외 근로를 하게 할 수 있다. 에이, 이거 있어. 예외가 아예 없죠. 이거 한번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 들어보면 지금 우리가 임부를 얘기하고 있죠. 자, 임신 중인 여성 근로자한테 문제가 되는 게 근로시간 파트에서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가 연장 근로고 하나가 야간 휴일 근로였죠. 그러니까 쓰는 김에 우리가 임부하고 산부를 한번 비교 다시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보자고요. 예. 그래서 임부의 연장 근로 같은 경우는 어쨌든 안 되는 거였어요. 예외가 없지. 그러니까 이건 엄마만 문제 되는 게 아니라 애까지 문제가 되니까 아예 금지하는 겁니다. 안 되는 거고. 산부 같은 경우는 단협에 정했다 하더라도 이십육, 백오십을 초과할 수 없었고요. 자, 그 다음에 야간 근로, 휴일 근로 이쪽을 비교해보면 임부 같은 경우는 원래는 안 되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원래는 안 되는 거죠. 다만 예외적으로 가능한 경우가 있는데 어떤 경우였냐? 산부 같은 경우는 당사자의 동의 플러스 장관의 인가 이게 있으면 가능했고, 임부 같은 경우는 이 근로자의 명시적 청구 플러스 장관의 인가, 이게 있으면 가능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평소에 강의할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게 연장근로 쪽 제한 규정과 야간 휴일근로 쪽 제한 규정을 두 개 크로스로 섞어가지고 예컨대 임부의 경우 연장근로는 원칙적으로 금지되지만 예외적으로 명시적 청구 플러스 장관의 인가가 있으면 된다. 이런 것들을 주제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그 정도 수준도 아니고 그냥 요구 있으면 할 수 있다. 이게 아니지. 틀렸죠? 정답 삼 번 되겠습니다. 예, 넘어가시죠. 구 번 문제 가보시면 근로기준법상 취업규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돼 있어요. 일 번, 일 번 지문 열 명 이상 문제 없고요. 그 다음에 장관에게 신고 문제 없네요. 자, 두 번째, 사용자가 취업규칙을 근로자에게 불리하게 변경하는 경우에는 과반 노조가 있으면 과반 노조가 없으면 과반수의 동의, 이것도 문제 없네요. 그죠? 이걸 이제 보통 오답으로 고치, 어, 틀리게 되는 게 뭐 과반수를 대표하는 자, 정리하는 것처럼 그 틀린 거죠. 근데 여기 지금 과반수의 동의 문제 없네요. 과반수도 문제 없고 동의도 문제 없고. 자, 세 번째, 취업규칙에서 근로자에 대해서 감급 제재할 경우에는 이게 근기법 구십오 조에 있는 거죠. 일 회 금액이 평균임금의 퇴휴 연재 감, 감급이니까 평균임금의 일 일분의 이분의 일을 초과할 수 없고 총액의 십분의 일을 초과할 수 없고, 오케이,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숫자도 문제 없고 평임 통임도 문제 없고 맞네요. 네 번째, 취업규칙에 정한 기준에 미달하는 조건을 정한 근로계약은 어떤가요? 민법상 기본 원칙은 계약의 일부가 무효면 전부가 무효인 게 원칙이에요, 사실은. 그죠? 예외적으로 유효가 되는 거고. 근데 노동법에선 계약의 일부가 무효면 전, 어, 일부 무효가 원칙이고, 그렇죠? 기본적으로 일부 그 부분만 무효가 되는 겁니다. 맨날 드리는 말씀이죠. 어렵게 어렵게 취업해가지고 회사에 들어갔어요. 근데 회사랑 체결한 계약의 내용의 일부가 뭐 법 위반이라고 하여 그 계약을 무효로 만들어버리면 나는 실업자가 되는 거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취지를 고려하면 이제 부분 무효 법리가 맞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 번이 틀렸습니다. 십 번 문제 가보시면 근로기준법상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의 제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되어 있습니다. 일 번 지문, 기본적으로 경영악화 방지를 위한 사업의 양도 인수 합병은 긴박성이 있는 것으로 본다. 법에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출제 포인트는 경영악화 방지를 위한, 그게 꼭 들어갔어야 돼요. 이제 그게 없으면 안 되게 되는 거고. 자, 두 번째, 사용자는 근기법 이사조 이항에 따른 해고를 피하기 위한 방법과 기준에 관해서 사업 또는 사업장에 과반 노조가 있으면 그 노동조합에 해고를 하려는 날에 오십 일 전까지 통보하고 성실하게 협의해라. 문제 없네요. 과반 노조가 있으면 과반 노조, 없으면 과반수를 대표하는 자. 그 다음 오십 일 자체는 안 틀리는데 오십 일의 기산점에 문제가 좀 있죠. 여기 지금 해고를 하려는 날, 이거 맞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뭐 협의를 하려는 날, 틀린 거죠. 그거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 맞는 지문이네요. 세 번째, 경영상의 이유로 근로자를 해고한 사용자는 근로자를 해고한 날부터 삼 년 이내, 삼 년 문제 없네요. 그 다음에 담당했던 업무와 같은 업무 문제 없고, 걔가 원하면 문제 없고, 우선적으로 고용하여야 한다. 그렇죠? 뭐 노력한다 아니고 하여야 한다. 이것도 문제 없고 맞는 거네요. 그래서 포인트로 빠질 수 있는 부분들 다, 부분들이 다 맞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사 번 지문 보시게 되면 사용자가 경영상의 이유로 근로자를 해고하고자 하는 경우 근기법 이사조 일 항 내지 삼 항에 따라 합리적이고 공정한 해고의 기준을 정하고 이에 따라 대상자를 선정해야 하는데, 에헤 뭔가요? 확정되어 있거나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고 사업장의 상황에 따라 달라지죠. 그 과정에서 특히 과반노조 등과 협의를 하다가 그게 합의에 이르렀다. 그러면 그 합의도 참작할 수 있다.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확정 고정된 것 아니죠. 예. 그 다음 십일 번 문제 보시게 되면 근기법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지문 사용자는 근로자에 대하여 남녀의 성을 이유로 차별적 처우를 하지 못하고 국적, 신앙, 사회적 신분 마찬가지죠. 이거 근기법 육 조 그대로 긁어놨네요. 같은 맥락으로 이 번 지문 근기법 칠 조 그대로 긁어놨네요. 삼 번 지문 근기법 구 조 그대로 긁어놨네. 사 번 지문이 뭐가, 뭐가 문제인가요? 거부할 수 없다잖아요. 이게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이게 말이 되나 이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민권 행사 규정입니다. 근기법 십 조. 그래서 이거 없다를 있다로 바꾼 아주 기본적인 트릭 되겠습니다. 자, 십이 번 문제 가보시면 노조법상 쟁의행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지문 법에 있는 거죠. 이 번 지문도 법에 있는 거죠. 소위 말하는 살쾡이 파업이지 않습니까? 삼 번 지문 노동조합의 쟁의행위는 직비무로 하는데 뭔가요? 재적조합원 과반 찬성이죠. 삼분의 이가 아니고. 그래서 요게 틀렸네요. 사 번 지문 사용자는 노동조합이 쟁의행위를 개시하기 이전에는 폐쇄를 할 수 없다. 노동조합 측이 쟁의행위를 개시하기 이전에 미리 하는 걸 선제적 직장 폐쇄라고 하죠. 그러니까 선제적 직장 폐쇄는 어떤 경우에도 정당성이 부인됩니다. 인정될 수가 없어. 그래서 요거 문제 없죠. 정답 틀린 거 삼분의 이로 나와 있는 삼 번 되겠습니다. 십삼 번 문제 가보시면 노조법상 노동쟁의의 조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돼 있어요. 자, 일 번 보시면 당사자는 노동쟁의 발생하면 일방이 상대방에게 서면으로 문제 없네. 상대방 문제 없고 서면 문제 없고 노조법 사십오 조 일 항이지 않습니까? 이게 뭔가요? 일종의 선전포고다. 계속 말씀드렸던 그겁니다. 맞는 거고. 이 번 지문 노동위원회는 관계당사자 일방이 조정을 신청할 때는 지체 없이 조정을 개시한다. 당사자 일방 문제 없고 지체 없이 문제 없죠. 요즘 트렌드 뜬금없이 지체 없이를 뭐 삼 일 이내 이렇게 나오는데 그게 아니고, 그렇죠? 문제 없습니다. 삼 번 지문 쌍방의 합의에 따라 사적 조정에 의해서 노동쟁의 해결할 수 있다. 마찬가지죠. 노조법 오십이 조에 있는 거예요. 사적 조정 중재, 공적 조정 중재와 별, 별개로 혹은 대체한 느낌으로 하는 게 가능하죠. 문제 없고요. 네 번째, 공정한 노동쟁의 조정을 위하여 단독 조정인에 의한 조정은 금지된다. 아니죠. 아무래도 단독 조정인한테 조정을 받으면 좀 위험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법은 단독 조정인을 통한 조정은 엄격하게 기준을 제시하고 있고, 예컨대 이제 뭐 직권으로 이런 거 안 되지. 그래가지고 단독 조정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위험성이 크다 보니까 쌍방의 합의를 요건으로 하죠.
그렇죠? 노사 간에 합의가 된 경우에만 할 수 있도록. 예를 들어 노동위원회 직권으로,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죠. 일방의 신청에 의해서 말도 안 되는 거죠. 이렇게 엄격히 잡고 있고요. 근데 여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예 단독 중재로 나가더라. 이건 너무 위험하잖아요. 왜냐면 중재 재정이 나와버리면, 그러니까 조정안 같은 거야. 내가 마음에 안 들면 안 받으면 그만인데 중재 재정은 안 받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얘는 아예 금지가 되고 있는 거죠. 오케이, 이런 차이입니다. 정답 사 번이네요. 십사 번 문제 가겠습니다. 근기법상 상시 네 명 이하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 또는 사업장에 적용하는 규정으로 옳은 것은 돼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사 인 이하 사업장에 적용되는 것, 적용되지 않은 것은 어떻게 구별하면 되나요? 일단 돈 들어가는 거는 사 인 이하 사업장에 잘 적용이 안 돼요. 근데 돈이 안 들어가거나 혹은 돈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네가 인간이냐 이런 것들은 사 인 이하 사업장에 적용이 됩니다. 하나씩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일 번 지문이 휴업수당이네요. 돈 들어가네. 이게 빠지는 거고요. 이 번 지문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애기들을 보호하는 거지. 오히려 애기들을 보호해주는 건 작은 회사일수록 보호의 필요성 더 클 수도 있어요. 당연히 이건 적용이 될 거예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 부당해고 구제신청을 얘기하는 건데 사 인 이하 사업장에는 이 근기법 이, 삼 조 일 항이 적용되지 않죠. 물론 이, 삼 조 이 항이라든가 이십육 조, 다시 말해서 해고의 절대금지 기간이나 해고의 예고 이런 것들은 적용이 되지만 우리 맨날 하던 거죠. 자르는 건 마음대로 자르더라도 미리 말은 해줘라. 그리고 금지 기간에 자르는 건 네가 사람이냐 뭐 이런 거 했던, 했던 거 그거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르는 걸 마음대로 자를 수가 있어요. 자르는 걸 마음대로 자를 수 있는데 부당해고 구제신청이 될 리가 있나? 안 되죠. 빠지는 거고요. 네 번째, 연차유급휴가죠. 이거 돈 들어가는 거 쉽게 말하면 그것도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정답 이 번이네요. 자, 십오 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노조법상 노동조합 설립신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돼 있어요. 첫 번째, 행정관청에 설립신고를 하지 않은 노동조합은 분호 구제 신청할 수 없다. 노조법 칠 조에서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죠. 이 법에 의해 설립된 노조가 아니면 안 되는 것 세 가지. 첫 번째, 분호 구제 신청 안 되고, 조정 신청 안 되고, 노동조합 명칭 못 쓰고, 심지어 노동조합 명칭은 쓰면 처벌까지 해버려요. 그게 범죄야 심지어. 자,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맞네. 두 번째, 행정관청에 설립신고를 하지 않은 노동조합에 가입한 것을 이유로 불이익받은 근로자는 노동위원회 구제 신청할 수 있죠. 칠 조 이 항에 뭐라 합니까? 일 항의 규정은 근로자에 대한 보호를 부인하는 취지로 해석해서는 안 되겠더라. 다시 말해서 법 외의 노동조합이 법외의 노동조합 명의로 분호구제 신청을 못하는 건데 그 구성원들인 근로자 개개인들은 개인 명의로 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이 번 틀렸네. 오케이. 세 번째, 항상 사용자의 이익을 대표해 행동하는 자의 가입을 허용하면 이거 반려사유죠. 이 조 사 호 강목에 해당이 되거나 혹은 보완 요구에 응하지 않고 보완을 안 해왔을 때 반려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조 사 호 가목에 나와 있는 거죠. 사용자 또는 이익대표자의 가입을 허용하는 경우 반려사유죠. 문제없고. 네 번째, 신고증을 어, 교부받은 경우에는 교부받은 그 시점이 아니고 접수한 시점에 설립된 것으로 본다. 십이 조에 나와 있는 거죠. 네, 문제 없습니다. 정답 이 번 되겠네요.
자, 십육 번 문제 가보시면 노조법상 공정대표 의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요거는 이제 나름대로 최근 판례를 좀 반영한 문제예요. 그래서 지금 이번에 이제 구급 문제 중에서 가장 최신 트렌드가 반영된 문제가 이 문제가 아닐까 싶어요. 자, 십육 번 보시게 되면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공, 어, 교섭대표 노조와 사용자는 합리적 이유 없이 소수노조 차별하지 마라. 법에 있는 거죠. 문제 없고. 두 번째, 공정대표 의무는 헌법이 보장하는 교섭권의 본질적 내용이 침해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로서 기능한다. 헌법재판소 입장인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복수노조 하에서 교섭 창구 단일화를 어떤 식으로 끌고 갈 것인지는 입법 정책의 문제긴 해요. 다만 그 과정에서 소수노조의 노동 삼권의 본질적인 부분들이 침해가 되면 안 되죠. 자, 실제로 우리가 소수노조 입장에서는 교섭에 참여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경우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헌법재판소에서는 왜 이게 합헌이라고 보느냐. 기본적으로 개별 교섭 가능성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공동교섭 대표단에 참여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설사 그런 식의 가능성이 제외되어 있다 하더라도 어쨌든 공정대표 의무를 통해서 보호를 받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저런 점들을 종합해 볼 때 소수노조의 삼권 행사의 본질적 부분들이 침해됐다고 보기엔 좀 어려운 면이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세 번째, 공정대표 의무는 단협의 이행 과정에서도 준수가 된다. 당연한 거죠. 우리 실제 최근 판례가 뭐라 하나요? 뭐라 하나요? 공정대표 의무가 미치는 범위에 대해서 교섭 중 협약의 내용, 협약의 이행, 이 모든 것에서 공정대표 의무가 미치게 된다. 최근 판례 입장이죠. 문제 없습니다. 네 번째가 문제인데, 네 번째가 사용자가 단협에 따라 교섭대표 노조의 사무실을 제공한 이상 그 창구 단협에 참여한 다른 노조에는 노동조합 사무실을 제공할 의무가 없다. 이게 틀린 거죠. 사실 우리가 이해용으로 얘기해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대표 노조가 있고 소수 노조가 있는 경우, 이 다수 노조와 소수 노조에게 무언가 대우를 해주는데, 노동조합 간에 대우를 해주는데 동일하게 대우해줘야 합리적인 게 있고요. 뭔가 조합원 수에 비례하여 비례해가지고 차등을 둬야지 합리적인 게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예를 들어서 동일하게 대우해줘야 합리적인 거, 대표적인 예가 조합비 공제 조항이죠. 예를 들어 조합원 수가 많으면 조합비를 공제해주고 많이 없으면 조합비는 니네가 알아서 걷어라. 말이 되나 이게. 그렇습니까? 그래서 얘는 동일하게 대우해 주어야 합리적인 제도고요. 예를 들어서 조합원 수에 비례해가지고 차등을 둬야지만 좀 합리적인 게 있어요. 대표적인 예가 전임자의 수라든가 그 다음에 뭐 근로시간 면제자 수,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조, 조합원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많이 필요하겠지. 이런 경우라면 대표노조와 소수노조에게 사람 수의 차이를 두는 게 가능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사무소 같은 경우는 위로 들어가는 거냐 밑으로 가는 거냐, 최근 판례 입장 일로 밀어넣는 거지.
사무소. 너무 지극히 타당한 판결이에요. 왜냐하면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영업사원인데, 예를 들어볼게요. 영업사원인데 사무실이 없어. 이 되나 이게. 그렇잖아요. 똑같이 영업을 하는데 얘는 사무실이 있어요. 그래서 고객이랑 연락이 되면 모셔가지고 상담을 하고 하는 거야. 근데 얘는 똑같이 영업사원인데 사무실이 없어. 그렇죠? 뭐 상담하려면 어디 모르는 데 가서 하거나 아니면 뭐 어디 카페 같은 데 들어, 들어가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경쟁이 될 리가 있나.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노동조합 운영에 있어서 조합사무소가 미치는 중요도가 매우 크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이즈는 작을 수도 있겠죠. 뭐 대표 노조에 비해서 좀 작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사무소는 제공이 돼야죠. 그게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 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대표 노조에게 제공한 사무소를 찢어가지고 쉐어 형태로 쓰, 쓰게 하면 되겠지. 오케이, 그런 거. 최근 판례 입장입니다. 틀렸네, 사 번. 십칠 번 문제 가겠습니다. 노조법상 단체협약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첫 번째, 일반적 구속력에 의해서 단협이 적용, 어, 적용이 확대되는 동종의 근로자는 우리가 판례 입장 뭐라 합니까? 삼십오 조 얘기죠. 단협의 적용이 예상되는 자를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조합원 될 수 없는 자는 기본적으로 빠집니다. 그렇죠? 그래가지고 단협에 의해서 조합원 될 수 없는 자를 규정한 거 실질적인 의미는 단협의 적용 범위를 얘기하는 거죠. 어쨌든 노사합의를 통해서 빼버렸으면 그 단협은 여긴 적용이 안 된다고요. 그러면 적용이 예상되는 집단이 아니니까 얘네들은 빼고 생각해야지. 틀렸네. 일 번 정답 되겠습니다. 이 번 지문 같은 경우에 법에 있는 것 그대로라 문제가 없고요. 삼 번 지문 같은 경우에 이게 뭔가요? 이게 소위 말하는 자동 연장 조항이 가능함을 노조법 삼십이 조가 삼 항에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사항 같은 경우에 해석 또는 이행, 이거 노조법 삼십사 조네요. 쌍방 또는 단협에 의해 일방 문제 없네. 예, 정답 일 번 되겠습니다. 십팔 번 문제 가보시면 노조법상 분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첫 번째, 지배개입의 분호는 에헤 틀렸네. 결과 발생이 요건이 아니죠. 불이익 취급의 분호와 지배개입의 분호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어요. 불이익 취급 분호는 결과 발생을 요건으로 하는 거고, 왜냐하면 나의 정당한 삼권 행사를 이유로 무언가 불이익이 있어야만 돼. 그렇지 않습니까? 나한테 불이익이 없으면 불이익 취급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불이익 취급은 뭔가 나에게 발생된 불이익이 있어야 되겠지. 근데 지배개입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내가 사용자의 뭐 반조합 발언 뭐 이런 건데, 지배개입 같은 경우는 그 특성상 결과 발생을 요건으로 안 하죠. 오케이. 그래서 일 번이 틀렸네. 자, 이 번 같은 경우에 이게 불이익 취급이죠. 대놓고. 삼 번 같은 경우에 이게 뭔가요? 사용자 행위가 분호에 해당하는지는 분호 의사를 추정할 수 있는 사정을 전체적으로 심리 검토하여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되겠죠. 그 다음 네 번째, 분호에 대한 증명 책임은 주장하는 자에게 있잖아요. 근로자나 노조에게 있는 거지. 이것도 문제 없고요. 정답 일 번 되겠네요. 십구 번 문제 가보시면 최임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첫 번째, 선원법에 적용받는 선원에게는 적용하지 않는다. 빠지는 사람들이 있었죠. 뭐 있었습니까? 뭐 가사사용인이라든가 동거의 친족만으로 구성된 사업 또는 사업장이라든가 선원법 적용되는 분들이라든가 혹은 추가로 그 장애가 있는 분으로서, 그렇죠? 일정 요건 하에서 그분들이 빠진 경우도 또 있었습니다. 맞네. 이 항 임금은 뭐 근기법상 임금과 똑같겠지? 다를 이유가 없죠. 자, 세 번째, 최저임금은 사업의 종류와 지역을 구분하여 정하여야 한다. 정하여야 한다가 틀렸죠. 실제로 우리는 구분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업의 종류와 지역을 구분하여 정할 수 있는데 그렇게 안 하고 있잖아요, 지금 실제로. 그렇죠? 이게 틀렸네요. 정답 되겠습니다. 네 번째, 뭐, 예, 그 부분 부분 무효니까 문제 없고. 마지막 이십 번 문제 가보시면 최저임금법상 최저임금의 결정 기준으로 명시된 것이 아닌 것은 어, 직무 수행에 요구되는 작업 조건, 이게 정답이에요. 사실은 요 지문이 굉장히 빈출 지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최임을 결정할 때 기준이 되는 내용들이 네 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나열하는 지문, 법에 있는 거 그대로 복붙해 놓은 거, 그게 굉장히 빈출이고 그 네 개 중에 하나를 빼고 오답을 집어넣는 문제가 나올 법도 한데 십수년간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올해 처음으로 나왔어요. 처음으로. 근데 이제 그 지문 자체를 좀 눈에 발라놓으신 분들이라면 답을 맞추는 데는 그렇게 어려움은 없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서두에 말했던 것처럼 올해 구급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좀 쉬운 해였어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도 올해는 기출 중심으로 꼼꼼히 공부하신 분들은 정답을 다 맞추는데 그렇게 어려움이 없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어려운 시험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올해 좋은 결과 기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